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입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치리라. 아멘. 오늘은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지혜 있는 종으로 살 때다. 지혜 있는 종으로 살 때다. 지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악한 지혜도 있고 또 선한 지혜도 어, 있습니다. 악한 지혜는 남을 속이고 또 남을 해하려는 일에 쓰여지는 지혜입니다. 특별히 악한 지혜는 우리가 받지 않아야 되겠고, 선한 지혜는 하나님의 뜻을 바로 깨닫는 지혜요, 하나님의 비밀을 아는 지혜입니다. 이것은 위로부터 내려주시는 지혜입니다. 이런 지혜를 저와 여러분이 받아서 이 시대에 하나님의 뜻을 바로 이루어 드리는 종들이 되셔야겠습니다. 악한 지혜는 하늘로 쫓아온 것이 아니요, 선한 지혜는 하늘로 쫓아온 것입니다. 지혜를 받은 종들은 모두 많은 일을 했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고 남에게 유익을 주기도 했습니다. 구약에서는 솔로몬이나 다니엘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냈었지만 솔로몬은 결국은 패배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신약에서는 바울이 옥중에서 쓴 편지들이 모여져서 성경 말씀을 이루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바울 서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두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해낸 일들입니다. 우리도 하늘의 지혜를 받아서 이 시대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린 일에 쓰여져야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삼 장 십삼 절로 십팔 절을 참고하시겠습니다. 야고보서 삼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뇨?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스려 거짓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세상적이요 정욕적이요 마귀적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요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니라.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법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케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아멘.
아멘. 거기 보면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보면 이것은 악한 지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십칠 절로 십팔 절을 선한 지혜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악한 지혜가 쓰여지는 곳에는 시기와 다툼이 있고 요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고 세상적이고 정욕적이고 마귀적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성결하고 화평하고 관용이 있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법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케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선한 지혜입니다. 저와 여러분 혹시 지혜가 부족합니까? 하나님께서는 부족한 지혜를 하나님께 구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로 팔 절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는 지혜를 구하는 자에게 꾸짖지 아니하시고 후히 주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아무리 많아도 뭐 해가 될 것은 없죠. 그래서 많을수록 좋은 게 지혜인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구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실 줄로 믿고 구하라는 것입니다. 어, 이거 내가 구했는데 주실까? 이런 마음을 가지고 두 마음을 품고 기도하면 그것을 받을 줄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혜가 부족한 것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여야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많이 구해도 너 왜 또 구했니? 이렇게 꾸짖지 아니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구해서 지혜로 풍성한 종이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일에 그 지혜를 써야 하겠습니다.
아멘.
첫 번째, 봉함한 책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 있는 종으로 살 때다. 봉함한 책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 있는 종으로 살 때다. 다니엘서 십이 장 구 절로 십 절입니다.
그가 가로되 다니엘아 갈지어다. 대저 이 말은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할 것임이니라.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케 하며 희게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아멘.
아멘. 그 봉함한 책이라고 하는 것은 다니엘서 십이 장 사 절과 다니엘서 십이 장 구 절에 보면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하라고 했던 그 책의 말씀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요한계시록 오 장 일 절은 아무나 펴거나 보지 못하도록 완전하게 봉함한 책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나 펴거나 보거나 하지 못하는 책이기에 사도 요한은 그 책의 내용을 보려고 크게 울기도 했던 그 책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 절에 보면 이 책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때는 다니엘서 십이 장 사 절과 다니엘서 십이 장 구 절에 말씀한 마지막 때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때가 가까우니까 더 이상 인봉하지 말라는 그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는 이사야 이 장 이 절로 사 절, 미가서 사 장 일 절로 삼 절에 말일에 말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나오게 되니 우리는 더 이상 그 말씀이 봉함한 책의 말씀이 아닌 펴놓인 책의 말씀, 또 완전하게 열려진 책의 말씀으로 우리가 보고 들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는 그 인봉을 떼시려고 요한계시록 오 장 칠 절에 예수님이 그 책을 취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책을 취하시고 요한계시록 육 장 일 절에 인봉을 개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개봉된 책이요 펴놓인 책으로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사야 이십구 장 구 절로 십이 절 같이 깊이 잠들게 하는 신을 받은 종들은 그 말씀이 펴놓인 책이 아니라 개봉된 책이 아니라 완전하게 이제 개봉됐음에도 불구하고 그 종의 눈에는 그것이 봉함한 채로 그냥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도 그 종은 아무 말씀도 깨닫지 못하게 되니 이 사람은 영적인 소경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소경이 되니까 다니엘서 십이 장 십 절의 말씀처럼 악한 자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봉함한 책이 아닌 펴놓인 책이요 개봉된 책이 되어서 그 말씀을 깨닫게 되니까 우리는 지혜 있는 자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사야 이십구 장 구 절로 십이 절 같이 깊이 잠들게 하는 신과는 상관없는, 우리는 더 이상 봉함한 책이 아닌 펴놓인 책으로 개봉된 책으로 깨달을 수 있는 종이 되니 그것이 감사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악한 자가 아닌 지혜 있는 자가 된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 봉함한 책의 말씀을 가지고 두 번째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지혜 있는 종으로 살 때다. 그래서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지혜 있는 종으로 살 때다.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 오늘 읽은 본문 말씀입니다. 다시 읽지는 않겠습니다. 이것은 사람을 살리는 지혜입니다. 마지막 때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 같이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마지막 때는 사람의 미혹이나 적그리스도의 미혹이 많이 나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되는 일이 있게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육 절로 팔 절 같이 민족 전쟁에 대한 소문이 나게 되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 구 절로 십이 절 같이 환난으로 죽이는 일이 일어나게 되는데 너희가 내 이름을 위해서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게 되는 일도 일어나게 된다고 마지막 때의 징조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시험에 빠져서 서로 잡아주게 되고 거짓 선지자의 미혹이 많이 일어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불법이 성하게 되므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마지막 때에 나타나는 징조입니다. 이 징조가 우리가 눈으로 보도 지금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은 마지막 때가 분명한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는 쑥물을 내므로 또 흑암을 내므로 또 거품을 내므로 많은 사람을 죽이러 나오는 때입니다. 그러나 지혜 있는 종이 나와서 사람을 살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떨어진 종만 있으면 우리가 소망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붙들린 종이 나와서 사람을 살리는 종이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살리는 종은 지혜 있는 종이 되는 것입니다. 지혜 있는 종은 주의 손에 붙들린 일곱 별 같은 종이요. 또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나오는 지혜 있는 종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일 장 이십 절 같이 일곱 별 같은 종이요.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같이 다섯 가지 약속을 받고 나오는 종이 지혜 있는 종으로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별빛 같은 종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주는 지혜 있는 종으로 살 때다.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주는 지혜 있는 종으로 살 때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로 사십육 절입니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뇨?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아멘.
아멘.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준다고 하는 것은 시대에 맞는 말씀을 어, 나누어 주라는 말씀입니다. 먼저 시대를 그렇게 하려면 시대를 분별해야 되겠죠. 그래서 안목이 어, 열려진 종이 되어야 분별 있는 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대를 분별하려면 우리의 안목이 열려져야 됩니다. 시대를 보는 안목이 열려져서 지금이 환란 시대인지 은혜 시대인지 또 아니면 율법 시대인지를 분별을 먼저 해야 그 시대에 맞는 양식을 나누어 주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이 율법 시대라면 율법 시대에 맞는 말씀인 모세 오경을, 또 은혜 시대라면 된일의 말씀 사복음서나 바울 서신이 서신의 말씀을 나누어 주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어, 이사야 이 장에도 이 장 이 절로 사 절에도 보면 말일에 하는 거 보면 지금은 마지막 때가 분명합니다. 마지막 때라고 하는 것은 은혜 시대가 아닌 환난 시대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시대에 맞는 양식이라 하면 환난 시대에 맞는 될 일의 말씀인 선지서와 요한계시록의 말씀이 이 시대에 맞는 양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주는 종은 될 일의 말씀, 선지서의 말씀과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나누어 주는 지혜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셉이 칠 년 흉년을 앞두고 그 칠 년 흉년 때를 대비해서 칠, 칠 년 풍년 때에 양식을 저장했다가 그 양식으로 애굽 사람을 살렸고 자신과 또 형제와 부모를 살렸습니다. 그렇게 요셉이 양식을 저장함으로 어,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었던 것은 요셉이 지혜 있는 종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이 시대에 요셉같이 지혜 있는 종이 되어서 이 시대에 맞는, 환란 시대에 맞는 말씀을 나누어 주는 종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또 그런 종이 지금은 나와야 할 때인 줄 믿습니다. 아모스 팔 장 십일 절로 십삼 절 같이 마지막 때 여호와의 말씀을 찾지 못해서 다 갈아여 피곤하게 되고 비틀거림 칠 때에 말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 나오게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을 가지고 사람 살리는 지혜 있는 종이 나와야 하겠습니다. 그 사명을 저와 여러분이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주는 지혜가 있기 위해서 먼저 양식을 우리의 심령 안에 저장을 많이 해야 되겠죠. 그것이 말씀 무장인 것입니다. 그 말씀을 가지고 사람을 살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나오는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 장 팔 절로 십 절에 보면 꿀같이 먹는 종, 작은 책을 꿀같이 먹는 종이 에스겔서 삼 장 일 절로 삼 절 같이 배에다가 창자에다 가득히 채우게 되고, 가득히 채운 종이 그 말씀을 입을 열어서 전하게 되므로 말씀을 나누어 주게 되고, 또 여호와의 말씀이 굶주린 종, 이 시대에 양식을 먹지 못하는 자들에게 나누어 주는 지혜 있는 종이 되는 것입니다. 요셉은 창고에 양식을 저장했다면 우리는 심령에 가득 채우는 역사가 있어야 하겠습니다. 채워진 것이 없고요. 어떻게 나누어 주는 일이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심령 안에 가득히 창자에 채우고 배에 넣는 역사를 우리를 먼저 이루어서 심령에 내가 말씀으로 가득 찼, 찼다면 우리는 입만 열면 말씀이 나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게 저장하지 않고서는 입을 열면 말씀이 나올 수가 없게 되겠죠. 그러므로 우리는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주는 지혜 있는 종이 되려면 먼저 말씀을 꿀같이 아구까지 채우는 역사를 먼저 해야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시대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주는 지혜 있는 종이 주인이 올 때에 충성된 종이다, 또 지혜 있는 종이다, 복이 있는 종이라 칭찬을 받는 종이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짐승표를 분별하는 지혜 있는 종으로 살 때다. 짐승표를 분별하는 지혜 있는 종으로 살 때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육 절로 십팔 절입니다.
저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빈궁한 자나 자유한 자나 종들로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 있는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 수는 사람의 수니 육백육십육이니라. 아멘.
아멘. 짐승표는 수정통치 시대에 등장하는 매매의 수단입니다. 짐승표가 없이는 수정통치 시대에서 매매를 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수정통치 시대를 지배하는 단일 통치 수단이기도 합니다. 짐승 같은 사상, 짐승 같은 행동을 하게 하기 위해서 오른손에나 이마에 치게 되는 것이 짐승표입니다. 짐승표는 수정통치 시대에 등장하지만 음, 그 전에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로 이 절 같이 양심의 화인치는 역사가 먼저 있게 됩니다. 양심의 화인치는 역사는 아, 믿음에서 떠난 자가 미혹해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받게 되고 외식하고 거짓말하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양심의 화인을 치게 되는 역사가 있게 되는데, 양심의 화인 친다고 하는 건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하는 겁니다. 즉 한마디로 말하면 양심이 마비된 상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죄를 짓고도 이거 죄인지도 모르고 죄인지도 모르니까 회개도 하지 못하게 됐죠. 되겠죠. 그 전에 먼저 믿음에서 떠난 자라고 하니까 또 회개는 할 수가 없겠죠. 믿음에서 떠난다고 하는 것은 이미 예수님과는 상관이 없어진 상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양심의 화인 맞은 자가 이제 수종통치 시대에 들어가서 짐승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바코드나 뭐 베리칩이 짐승표라고 하는 비진리가 많이 나와 있었습니다. 그러나 짐승표는 지금 나오는 것이 아니라 후 삼 년 반, 즉 중동 전쟁이 끝나고 이 땅에 이루어지는 수종통치 시대에 등장하게 됩니다. 이 수종통치 시대는 영적으로 용이 지배하는 시대입니다. 용이 총괄해서 그 수종통치 시대를 지배하게 되고 짐승, 곧 무신론 공산주의가 정치적으로 지배하는 시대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여덟째 왕과 열 뿔이 정치적으로 지배하는 시대가 수종통치 시대입니다. 그리고 음료교의 지도자인 거짓 선지자가 나와서 종교적으로 지배하는 시대가 수종통치 시대입니다. 그러므로 그 시대에 나오는 것이 짐승표이므로 우리는 짐승표의 미혹을 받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여덟째 왕을 분별하는 지혜 있는 종으로 살 때다. 여덟째 왕을 분별하는 지혜 있는 종으로 살 때다. 요한계시록 십칠 장 구 절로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또 일곱 왕이라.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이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깐 동안 계속하리라. 전에 있었다가 시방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 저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아멘.
아멘. 일곱 머리는 요한계시록 십이 장 삼 절과 요한계시록 십삼 장 일 절에 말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일곱 머리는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듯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나오는 대표적인 일곱 나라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처음 나라가 애굽입니다. 애굽, 아수르, 바벨론, 메데파사, 헬라, 로마, 소련, 이렇게 일곱 나라를 일곱 머리라고 합니다. 그 외에도 많은 사-, 나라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나왔지만 일곱 나라가 대표적으로 대적하는 나라라고 해서 대표적인 일곱 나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덟째 왕은 일곱 머리 중 하나인 일곱째 머리 소련이 붕괴하면서 등장하는 러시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그 러시아 자, 여덟째 왕을 작은 뿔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칠 장 칠 절로 팔 절에 또 다니엘서 칠 장 십일 절로 십이 절에 작은 뿔이 등장을 합니다. 또 이사야는 그 여덟째 왕을 이사야 십사 장 이십구 절에 독사와 불뱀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독사와 불뱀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소련의 붕괴, 소련의 패망을 우리는 천구백구십일 년으로 봅니다. 그래서 소련이 패망하면서 러시아가 여덟째 왕으로 이제 등장을 하게 되는데 소련은 몽둥이와 막대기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십 장 오 절에, 이사야 십사 장 오 절에 보면 막대기, 몽둥이로 소련을 표, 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사야 십사 장 이십구 절에 여덟째 왕은 러시아는 뭘로 표현합니까? 독사와 불뱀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몽둥이와 막대기보다 더 악랄한 공산주의의 등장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러시아가 수정통치 시대를 정치적으로 지배를 하게 되는 세력이 되는 것입니다. 이들은 수정통치 시대를 실질적으로 지배하는 세력입니다. 즉 수정통치 시대의 정치적인 지배자인 것입니다. 이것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저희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저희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니라. 아멘.
아멘. 이 여덟째 왕이 실제적으로 이제 힘을 키워서 수정통치 시대를 지배하게 하려고 이사야 삼십 장 육 절에 보면 그 여덟째 왕이 힘을 얻게 되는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삼십 장 육 절을 보겠습니다.
남방 짐승에 관한 경고라. 사신들이 그 재물을 어린 나귀 등에 싣고 그 보물을 약대 재물 안장에 얹고 암사자와 숫사자와 독사와 및 날아다니는 불뱀이 나오는 위험하고 곤고한 땅을 지나 자기에게 무익한 민족에게로 갔으나.
아멘.
아멘.
이렇게 이사야 예언처럼 세계를 지배할 만한 힘을 여덟째 왕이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힘을 얻어서 그 세계를 지배할 만한 힘을 얻을 때 여덟째 왕으로 이제 지배를, 세계를 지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요한계시록 십칠 장 팔 절과 십일 절에 보면 멸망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독사와 불뱀같이 강한 힘을 가지고 나온다 할지라도 그들의 종말은 멸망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칠 장 팔 절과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시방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거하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생명책에 명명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시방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기이 여기리라.
아멘.
아멘. 전에 있었다가 시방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
십일 절.
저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아멘.
아멘. 그래서 이렇게 지혜를 우리 다섯 가지로 구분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봉함한 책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 있는 종으로 살 때다. 두 번째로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지혜 있는 종으로 살 때다. 세 번째로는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주는 지혜 있는 종으로 살 때다. 또 네 번째는 짐승표를 분별하는 지혜 있는 종으로 살 때다. 다섯 번째로는 여덟째 왕을 분별하는 지혜 있는 종으로 살 때다. 이렇게 다섯 가지로 보았습니다. 이것은 아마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증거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짐승표하고 여덟째 왕은 우리와 상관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교회는 지도자들을 양성하는 교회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와 상관없어도 하나님의 비밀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할 때, 말씀을 전할 때 이것도 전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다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증거해 보았습니다. 결론을 보겠습니다. 결론은 지혜 있는 종이 필요한 때다.
아멘.
지혜 있는 종이 필요한 때다. 그래서 더 이상 우리는 무지한 자가 아닌, 악한 자가 아닌 지혜 있는 종으로 살아가야 할 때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지혜 있는 종이 되기 위해서 여러 가지로 지혜를 어, 증거했습니다. 하나님 마지막 때는 종들을 지혜 있는 종으로 쓰시기 위해서 이사야 십일 장 이 절로 삼 절 같이 또 지혜의 신으로 부어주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쓰실 종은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할 종들에게는 신을 부어서 지혜 있는 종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어, 많은 사람을 살리는 종이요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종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마지막 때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루어드리는 종으로 또 우리 모두가 쓰임받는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제 또 기도 특공대 열두 명을 중심으로 해서 온 교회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사십 일 두 번째 작정 기도가 이제 이틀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번 기도회를 통하여서 어떤 종이라도 기도가 체질화되고 기도가 생활화되는 역사 허락하여 주셔서 이제는 사단의 역사가 이 제단과 우리 종들의 가정 또 개인적으로 접근하지 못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역사로 끝까지 가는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영원한 복음의 전국 통일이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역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그 일에 우리를 쓰시려고 기도로 힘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도 이루어질 것은 이루어지지만 우리로 하여금 축복해 주시려고 이 기도에 참여케 하심을 감사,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기도에 참여하는 모든 종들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으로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 제단과 또 종들의 가정과 개인적으로 좋은 일들이 안팎으로 계속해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